이천십구 년은 이차전지 산업에 있어 부진한 한 해였습니다. 표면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중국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중단이었지만 자율주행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기대 이하인 부분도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와 다임러는 공동으로 자동차 공유 플랫폼을 운영했었고 여기서 미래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었는데 최근 포기했습니다. 지엠도 여러 도시에서 자동차 공유 플랫폼을 철수하고 있고 포드도 van hailing 앱을 폐쇄했습니다. 사람들은 자동차 공유를 통해 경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매력 이전에 자동차는 자신만의 공간이라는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한편 운전을 즐기는 사람들은 전기차보다 석유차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이나믹하게 몰 수 있기 때문이죠. 전기차의 경우 배터리의 한계 때문에 언덕 같은 곳에서 마음껏 힘을 낼 수 있도록 엔지니어가 설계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배터리에 혁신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사실 전기차의 반응 속도가 석유차보다 빠릅니다. 전기 신호에 따라 반응하니까요. 배터리 용량에 제한만 없다면 훨씬 타, 탁월한 드라이브 필을 낼 수 있습니다. 한편 개인이 자동차를 굳이 공유하지 않더라도 택시를 비롯한 공공 목적의 승용차의 경우 자율주행 전기차로 바꿀 수 있고 이 수요도 상당합니다. 지금 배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 그리고 충전 시간입니다. 리튬 이온이 분리막을 왕래할 때 발생하는 열로 인해 액체 상태의 전해액이 기화되어 폭발할 가능성 때문에 배터리 사이즈를 키우지 못합니다. 그런데 전해액을 고체로 바꾸면 기화가 덜 되어 폭발 가능성이 낮아지고 그만큼 리튬을 더 많이 넣어 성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고속 충전의 여지도 넓어집니다. 한편 리튬 이온이 분리막을 왕래할 때마다 일부 이온이 사라져 배터리 수명이 줄어드는데요. 이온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양극의 리튬에 코발트 니켈을 섞습니다. 문제는 리튬과 코발트 니켈이 충돌하기 때문에 많이 못 섞고 그만큼 배터리 용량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양극재를 리튬 덩어리로만 채우는 방법이 고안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을 위협하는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요. 리튬 이온이 왕래하는 과정에서 양극에 있는 다른 리튬 위에 붙어 피노키오의 코처럼 자라게 되고 그것이 길어지면 분리막을 뚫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리튬에 합금을 하는 방법이 고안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전기차 보급이 생각보다 느린 것은 맞지만 배터리의 한계를 극복하는 기술 혁신이 등장할 때 순간적으로 경이적인 모멘텀을 만들 것입니다. 이때 최대 수혜 업체는 리튬을 순도 높게 재련하는 기업일 것입니다. 자동차 업체들이 이미 화석연료 엔진 개발을 포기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그리고 파리 기후협약이 발효되는 이천이십 년은 친환경으로 접어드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